보면 그 폭력 성향이 나와요. 하면 손자국이 몸에, 예, 제 엉덩이 쪽에도 막 이렇게 나 있고.
어머. 어, 진짜?
예. 깨무는 거 기본이고 피멍.
오? 피멍이?
예, 엉덩이에 피멍이 손자국이 이렇게.
오.
우와.
젊다. 이십 대인 것 같은데?
그러네. 옷이
아, 일단 화려하다.
남편분은 키가 어떻게 되세요?
저는 백팔십 정도 됩니다.
건장하시네.
크시네.
전 거의 백칠십이에요.
어.
백육십구 점 막 이렇게 나오는데. 네.
어, 어,
자.
어, 긴장되는데.
힘 빼려고 처음부터.
아, 이것도 또 흥미진진하네. 이것도 뭐야?
하나, 둘, 셋. 아!
뭐야? 우와! 뭐야? 어머.
어, 야, 뭐야? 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야, 뭐야? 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.
야.
아니, 아니, 잠깐만.
진짜 힘 세네, 나.
와.
부부 소개 부탁드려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보안업체에서 일하고 있는 서른네 살 임승규라고 합니다.
아, 삼십 대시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쇼호스트로 일하고 있는 서른네 살 김혜선입니다.
음, 동갑이시네요.
네.
네, 그렇습니다.
결혼하고도 우리 사이에 사랑은 없다. 의리만. <laughs> 의리, 의리. 네, 이렇게 외치고 있어요.
아, 예쁘다.
혼자님이시네.
오늘 의뢰해주신 분 누구신가요?
아, 접니다. 예. <laughs> 네. 지금도 좀 약간 눈치가 보이는데. 예.
뭐야?
왜?
아내가 좀 폭력적이라고 할까? 제가 약간 일방적으로 약간 당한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그때 의뢰를 하게 되었습니다.
뭐야?
폭력적이라는 건 이렇게 잘 이렇게 친다는 얘기예요?
예. 물리적으로 많이 좀 아프게
네.
음.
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예. 제가 처음으로 그 폭력적이다라는 걸 느꼈을 때가
<laughs>
직업상 약간 베트남에 잠깐 출장을 갔었던 적이 있었는데 보고 싶어서 그때 제가 한 삼 개월 차 때 그때 이제 베트남으로 불러서 같이 좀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.
아.
그때 이제 막 무릎까지 꿇어서 이제 막 좀 많이 맞았어요.
아, 정말?
그때 예. 주먹도 날라오고 예. 막 발길질도 하고.
저희가 어, 결혼 전에 임신을 했었었어요. 네, 그래서 임신도 하고 있고 결혼도 얼마 안 남았었고 베트남 출장을 가면 아무래도 수입이 조금 더 있으니까 그런 걸 잘 모아서 빨리 돌아와서 해야 되는데 뭐 진짜 음주 막 이런 거 막 게임, 그리고 음주도 약간 좀 방탕하게
음.
어머나.
네, 그렇게 놀고 있는 게 딱 걸려가지고 그 참을 수 없는 게 단전에서부터 막 올라와서 후드려 팼죠.
아, 세상에.
<laughs> 때렸어요.
베트남 그때 가셔서 쓴 돈이 대략 어느 정도예요?
예. 한 사오백 정도.
아.
아, 예, 그 정도 쓴.
뭐 그거보다 더 썼지. 장난 아니야?
천만 원, 그 정도 안 될까?
지금 가까 나 한 칠팔백 썼어. 왜 저래.
예, 그 정도 썼던 것 같아요. 칠팔백?
오, 많이 썼다.
응.
잘못한 거에 비해서 폭력이 좀 너무 심하지 않았었나.
타격감이 어느 정도의 색인가요?
남자친구들이랑도 어렸을 때 막 좀 싸우고 하잖아요. 그 정도 타격감.
헐.
아, 예, 남자랑 싸우는데
무슨 남자야?
음.
<laughs> 그런 건 쉽죠, 뭐 이런 거.
어, 예, 막, 막, 예, 어, 예, 막, 막, 예, 아, 아, 어, 예, 막.
아. 어우.
어우, 저건 아프겠다.
어, 아프게 때린다.
이제 출산하고 나서부터가 좀 더 심해진 것 같아요. 예.
<laughs> 너무 심해져.
예.
<laughs>
<laughs> 예. 처제 돌잔치 앞두고 이제 주말 아침이었는데 아이가 좀 속이 안 좋았나 봐요.
음.
그래서 이렇게 토를 하게 됐는데 토 좀 치워줘 라고 얘기했는데 이제 제가 좀 안 치우고 그러다 보니까 키친타올이 날라왔을 거예요 아마. 그래서 저도 뭐 주변에 있던 거 뭐 던졌던 것 같아요. 예. 던지고 나서 서로 막 언성 높이면서
와.
아.
심하게 다퉜는데 서로 잡기 시작한 거죠, 막 이렇게.
음.
어머.
아휴.
예, 몸싸움을.
몸싸움을 했어요?
진짜 했어요.
예.
멱살 잡고 막 머리 뽑고 <laughs> 발길질하고 <laughs>
예. 애기는 좀 없는 데서, 예. 아, 그런 모습 보면, 예.
방에 가둬놓고. 네.
서로 막 목 잡았어요. 서로 목을 잡았는데 제가 좀 팔이 짧더라고요. 잘 안다는 느낌이었어요. 예. 제 목에 이렇게 손자국이 이렇게 나중에 보니까 이렇게 나 있더라고요.
아.
이렇게 막.
아, 팔이 기시구나.
<laughs> 이거를 빨리 닦아야지 약간 냄새도 나니까 해서 나는 아기를 막 치우고 씻기고 다 정리해서 나왔는데 이게 그대로인 거예요.
음. 음.
그리고 막 이렇게 누워서 만 보고 있고 거기서 정말 살면서 제일 화가 났던 것 같아요.
아. 아이고.
아, 그때는 정말 얘를 진짜, 진짜 패야겠다 얘는. 네, 그런 생각이 바로 들어, <laughs> 들어가지고 때렸는데 아무튼 저도 맞았어요. 얘 말 들어보면 자기가 혼자 완전 피해자인 것 같은데 얘도 막 저 밀치고 막 저 막 잡고 막.
어머.
방어 기제였죠. 근데 그 정도는 너무 화가 나갖고 그래서 이 차전이 시작됐어요. 근데 그때는 이제 머리채를 잡더라고요.
아. 어머.
저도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. 진짜 그냥 머리채 잡히고 이렇게 휘둘렸죠. 그러고 나서 바닥을 보니까 제 머리채가 정말로 부분 가발일 정도로 바닥에 이렇게 그 정도로 진짜 많이 뽑혀 있더라고요.
어? 무슨 부분 가발까지.
그러니까 힘 컨트롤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예.
어.
그때는 좀 이제 얘를 어떻게든 막 상해를 입히고 싶은 이렇게 탈모를 만들어 버리겠다 <laughs> 그 생각으로 막 쥐어뜯고 좀 그랬어요.
어이구.
와이프는 이제 처제 돌잔치를 갔죠. 저는 화가 너무 나서 보기가 너무 싫더라고요. 그래서 참석을 안 하게 됐죠.
그치.
그러고 나서 이 여자랑 정말 그때는 같이 못 살겠다 해서 이삿짐 센터로 불렀어요.
음. 그 자리에서요?
예, 바로 와서 짐 빼. 혼자 이제 판단한 거죠. 계약금 십만 원을 넣어주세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걸 입금까지 했어요.
어.
근데 이제 돌잔치 끝나고 돌아왔는데 우리 딸도 들어오고 얼굴 보니까 이렇게 좀 안아줬던 것 같아요.
웬일이야.
그냥 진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. 예. 저희가 싸, 싸우게 되면 진짜 제대로 싸우는 것 같아요. 많이 격양되고 항상 주먹질까지 가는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
어머, 안 된다.
예.
처음에는 승규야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말로도 하다가 안 되겠다 싶으면은 이제 그때 몇 번 몇 번 참다가 얘는 안 되겠다 싶으니까 그때 폭력이 나가는 거예요. 이제 시도 때도 없이 막 때리고 막, 막 시비 걸고 그런 거 아니거든요. 응, 그냥 뭘, 뭘, 뭘 때려.
시도 때도 없이 좀 때리지.
야.
또 이게 이제 부부다 보니까 가끔씩 또 사랑을 나누는 경우도 있잖아요. 예. 아, 말씀드리기 그런데 예, 예, 예.
<laughs> 갑자기 왜 그 얘기를 해? <laughs>
그때 보면 그 폭력 성향이 나와요. 하면 손자국이 몸에, 예, 제 엉덩이 쪽에도 막 이렇게 나 있고,
어머.
어, 진짜?
예. 깨무는 거 기본이고, 피멍, 예, 엉덩이에 피멍이 손자국이 이렇게, 예.
피멍이요?
관계를 할 때 엉덩이나 등에 이렇게 찰싹 소리가 나는 약간 그런 게 좀 듣기 좋은 <laughs> 깨물어서 뭔가 내, 내 흔적을 이렇게 남기고 싶은, 네.
우와.
그런 것도 좀 있고 엉덩이나 이렇게 때리면 거의 밀착되는 것 같고 <laughs> 네, 약간 그건 폭력은 아닌 것 같아요.
아, 예.
<laughs>
이거, 이, 이런 거 나가도 되나요?
어, 네가 뭘 걱정해.
<laughs> 네.
<laughs>
그런 것 때문에 좀 피하게 되더라고요. 네. 아.
싫다는 거를 여기서 더 관계가 안 되니까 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그래? 그럼 안 되지 하고 좀 멈출 텐데 뭐 그러지도 않아요. 그냥 아 이러고 잘 맞춰주는 <laughs> 것 같은 반응이.
어, 그치, 그치.
그래도 예, 마무리도 <laughs> 지어야 되니까 저도 참고 그런 거죠. 예.
아.
아니? 내가 아니야.
그렇다고 막 제가 이렇게 수...
너 내가 이렇게 때릴 때 신음소리가 더, 더 리얼로 진짜 신음이 나와. <laughs> 네, 그래서 좀 더 계속 때리게 되는 것 같아요.
아, 그, 아 그래? 아 이런 거 예.
어.
궁금한 게 남편한테만 그런 거예요? 아니면 그냥 친한 사람들 뭐 이렇게 약간 형제들 뭐 이렇게 약간
그 저는 한 번도 저 뭐 폭력적이라니 왜 이렇게 뭐 사람 때리느니 그런 얘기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. 얘만 유독 이렇게 <laughs> 그냥 아, 저 손이 먼저 올라가가지고 정신 차리고 보면 그냥 때리고 있더라고요, 제가.
아이고.
제가 타격감도 좋고 이러니까.
어, 맞아. 때릴 때가 많아서.
예.
살과 덩치가 조금 커서 그런지 그 착 소리 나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때렸을 때 튕겨져 나오는 진짜 그
어머.
헐.
<laughs> 그것도 너무 재밌고. <laughs>
남편분은 이제 아내가 때릴 때마다 이게 참으시는 거죠, 그때그때마다?
그쵸. 예. 여잔데 예, 저도 <laughs> 진짜 속된 말로 뭐 맞짱을 할 수 없잖아요. 예.
그러니까.
음.
그러게.
제가 삭히는 것 같아요. 예.
그 연애 때부터 약간 이런 성향이 나타났어요? 때리는?
모르고 있었죠. 예. 연애할 때 저희도 막 흥이 많아서 놀러 다니는 걸 좋아해서 클럽 같은 데도 막 둘이 같이 가고 그랬었는데 뭐 옆 테이블 사람들이랑 이렇게 약간 시비가 붙어진 적이 있어요.
그러니까 흥이 많구나.
근데 옆에서 보다가 화가 나갖고 이렇게 병을 집어들고 저리 가라.
어머.
저는 그 모습에 와, 되게 진짜 제가 궁지에 몰린 상황인데 마치 구세주처럼 나타나서 나도 보호를 받고 있구나. 예. 와이프한테 이렇게 맞을 줄 몰랐어요. <laughs> 예.
사실 전 제가 의뢰를 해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. 잔소리가 너무 심해서 잔소리 심한 남편 막 이렇게 내가 의뢰해야 되는데 왜 지가?
어.
<laughs> 맞벌이를 하고 있는데 제가 좀 코로나 너무 심해서 자택근무를 할 때에는 그래도 제가 일을 하지만 집에 있으니까 퇴근하고 오면은 뭐 밥상이 차려져 있어가지고 막 밥을 먹고 싶다는 둥 청소기만 민다고 그게 청소냐 뭐 이렇게 걸레질까지 다 해야지 막 그런 잔소리부터 시작해서 너는 뭐 살림을 뭐 왜 그렇게 하냐, 왜 장모님한테 안 배우고 뭐 했냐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럼 이거 진짜 나랑 싸우자는 소리 아닌가?
아. 아이고.
그래서 그때는 주먹이 나가기도 하고 그냥 한 대, 한 대 그냥 가볍게.
아이고.
권유하는 것 같거든요. 저는 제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. 근데 그걸 다 잔소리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문제인 것 같아요. 제가 직업 특성상 밖에 좀 오래 나가 있거든요.
음.
돌아와 보면 해야 돼 있는 게 안 돼 있고 티비 보면서 티비를 보더라도 빨래를 갤 수 있는데 안 하고.
음.
<laughs> 원래 그게 규칙이에요?
네.
살림은 그렇게 해야 되나?
그건 규칙 아니지.
육퇴하고 저녁에 티비 좀 잠깐 나도 집중해서 보고 싶은데 가만히 있질 못하고 그 시간에 뭐 살림을 하나 더 해라 이렇게 하고 그냥 청소기 하루 잘 못 돌렸을 뿐, 세면대 한 번 잘 못 닦았을 뿐, 요 정도인데 그게 진짜 무슨 큰일인 것 마냥.
어. 음. 아.
같이 사는 공간이니까 같이 깨끗하고 이러면 좋잖아요. 예.
문제 해결하는 데 있어서 딱 때리는 게 가장 효과가 좋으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죠?
네. 지금은 좀 그랬던 것 같아요.
아이고.
뭔가 때려야지. 말, 말로 해서는 잘 말, 얘가 안 들으니까.
애기도 커가면서 안 좋은 거 보게 될 것 같고 좀 안 했으면 좋겠죠. 예.
네, 정말 상해를 안 입혔으면 좋겠고 특히나 머리카락 이제 나이도 들면서 예, 숱도 적어지는데 머리채 잡거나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그럼. 와, 머리채를.
예.
저는 내가 이기면 평생 때릴 거야. 나 평생 때릴 거야.
지금도 무섭네요. <laughs>